2주차 과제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주차 과제는 6번 슬라이드죠. 여기 6번 슬라이드, 도형 슬라이드인데 그 도형이 여기 보면 이제 왼쪽 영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른쪽 영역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영역을 이제 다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위쪽으로 쭉 올라가게 되면 여기 이제 전체 구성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이제 1번하고 2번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슬라이드 마스터를 만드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60점 이제 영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피드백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그 볼 거 몇몇 개 있는데 좀 잠깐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뭐뭘 해야 되는지, 자, 맨 처음에 이제 요거 한번 볼게요. 크기를 A4 용지로 설정하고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한다. 자, A4 용지로 설정한다. 그 다음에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요 내용이 뭐냐 하면은, 자, 파워포인트에서 자, 여기 보면은 디자인에 있죠. 디자인을 보면 여기 슬라이드 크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 보면 여기 이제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여기 슬라이드 크기를 이렇게 A4 용지로 이제 맞춰 달라는 얘기죠. 예, 그 지금 이제 과제 평가하다 보면은 그 A4 용지가 아니고 여기 이제 와이드 스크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중간고사 때 만약에 이제 와이드 스크린으로 돼 있다, 16:9 그렇게 되면은 아마 그 A 학점이나 B 학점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돼요. 실제 ITQ 자격 시험에 갔을 때에 요 A4 그 용지 크기로 지정이 안 되면은 이제 실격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격증을 못 따는, 그런 상태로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꼭 맞춰줘야 됩니다. 예, 꼭 맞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문제를 꼼꼼하게 읽어 나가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봐야 될 것이 뭐냐면은, 예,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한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그 도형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떻게 되나요? 이 도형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6번 슬라이드에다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제 다른 슬라이드에다 만들게 되면은 이제 감점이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자면은 어디 갔지? 예, 요런 경우.
자, 이런 경우는 과제를 직접 이렇게 했더라고요. 예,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실격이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자, 잠깐 좀 보겠습니다. 여기 새 슬라이드를 클릭을 해서 여기 이제 제목 슬라이드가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얘를 좀 끌고 이렇게 내려올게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제목 슬라이드가 꼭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슬라이드부터 이렇게 클릭해 주면은, 자, 이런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5번, 그 다음에 6번, 네, 이렇게 만들어야만이, 뭐라고 하죠? 1번부터 6번 슬라이드까지 이제 구성이 잘 된 겁니다. 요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1주차에 그 슬라이드 구성하는 거를 좀 봐야 되고, 그 2주차에 슬라이드 마스터 만드는 방법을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중간고사 때 이런 식으로 했다가는 뭐 한 C 학점이나 D 학점밖에 나갈 학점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요거를 또 설명을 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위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 마스터는 자, 2번에서 6번 슬라이드의 제목, 하단 로고, 슬라이드 번호는 뭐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용해 작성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제목 글꼴은 굴림의 40포인트 흰색, 왼쪽 맞춤, 도형에는 선 없음, 그 다음에 하단 로고, 이런 거 이제 꽂아 넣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는데, 자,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제 만들려고 한다면은 지금 여기 요런 모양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일단 편집해서 이거 하나 풀어 볼게요. 풀고 새로 만들기 해서 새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제목 슬라이드가 이렇게 나왔고, 새 슬라이드를 여기를 몇 번? 예, 5번. 그래서 6번 슬라이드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면 보기로 가야 되죠. 보기로 가야지 여기 슬라이드 마스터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어디다 만들어야 되느냐? 여기 지금 빨갛게 지금 선택되어 있는 요 슬라이드에다가 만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슬라이드를 여기 요 모양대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럼 이 밑에 이제 무슨 도형이 들어갔냐면은, 이 밑에 무슨 도형이 들어갔냐면, 내가 아까 만들던 것이, 아, 여기 있다. 예. 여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여기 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홈에 가서 여기 이제 도형을 가보면은, 오른쪽에 이제 뾰족하게 돼 있는 거, 그걸 한번 찾아보는 거죠. 그게 어디에 있을까요?
그 도형이 이제 대부분 보면은 여기에 있어요. 블록 화살표에 요거, 예, 오각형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를 가져다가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그 위에는 사각형이죠. 그 위에는 예, 이런 사각형이죠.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는 사각형을 가져다가 그리면 되죠. 다시 홈에 와서 여기에서 사각형을 고르면 되는 거예요. 요게 사각형 여기 있다. 사각형을 가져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가 예, 붙여주면 되는 거죠. 적당히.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이거를 너무 두껍게 그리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 밑에 도형이라던가 그래프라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갈 공간이 굉장히 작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 여기를 좀 이렇게 적당히 좀 대칭, 균형, 비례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만들어 주면 돼요. 자, 도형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갖다 그려놓고, 자, 문제를 위를 좀 더 올라가 보면 뭐가 있을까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도형에는 이제 뭐가 없다? 예, 선이 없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를 이제 읽어가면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제 도형에는 선이 없다라는 거를 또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선택하고, 자, 여기에 보면 오른쪽 버튼 누르면 여기에 이제 윤곽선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를 선 없음, 윤곽선 없음 요거 클릭. 그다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 윤곽선이 있는데 여기 클릭해서 윤곽선 없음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어떻게 돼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제 채우기 색깔을 좀 다른 걸로 바꿔줍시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밝게 바꿔주고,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는 채우기에서 색깔을 조금 진한 거 이런 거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이유가 뭐냐면은 뭐 그 색깔에 대한 그 제한은 없어요. 제한은 없는데 문제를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기 이제 글꼴이 굴림 40포인트 흰색이라고 되어 있어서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도형 두 개 그렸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요 제목 글꼴 만들 거, 여기 제목 글꼴 만들 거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 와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거 글상자죠. 여기 얘를 한번 끌고 와 보면은 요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도형을 그리다 보면 이 밑에 숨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앞으로 나오게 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이거를 못 하고 있더라고. 이걸 못해서 감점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지금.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끌어낸다? 자, 일단 선택. 그 다음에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이거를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글 상자가 맨 앞으로 나왔죠. 자, 그리고 얘를 어떻게 한다? 여기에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한다? 블럭을 이렇게 만들고, 자, 홈에 가서 얘는 뭐 글자색을 무슨 색깔? 일단 흰색으로 맞춰 놓고, 글자색을 여기에서 흰색으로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글자는 뭐로 되어 있죠? 돋움? 볼까요? 문제 뭐라고 되어 있나? 문제는 굴림 40포인트 흰색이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블럭 잡은 상태에서 여기다 굴림이라고 직접 입력합니다. 굴림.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40이라고 직접 입력하고 엔터를 쳐주면 되죠. 자, 이렇게 만들면은, 자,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정렬이 뭘로 되어 있나요? 얘는 정렬이 어떻게 되어 있죠? 굴림 40포인트 왼쪽, 여기 있네. 왼쪽 맞춤. 왼쪽 맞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이제 꼼꼼하게 이제 맞춰 나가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자, 여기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감점이 많았던 것들이 뭐냐면은 요거, 이거, 글상자가 앞으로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 이거를 이제 잘 못했고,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목차라고 이렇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써놨더라고. 예. 목차는 여기다 쓰는 게 아니에요. 이 목차는 게 뭐냐면은 여기 1번 슬라이드 말고 2번 슬라이드의 제목이 목차라는 뜻이에요. 실제 중간고사에서 슬라이드 마스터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예, 학점, C학점이나 D학점밖에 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목차 들어가면은 이제 학점은 망하는 거고, 여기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라는 거 그대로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하지 않고 엉뚱하게 하면은, 네, 학점 날아가는 겁니다. 자, 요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일단은 그 어느 부분? 제목에 관련된 부분은, 예, 제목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다 끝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제목 글꼴이라고 하는 부분들 요렇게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단 로고는 이제 어디 있을까요? 하단 로고는 저도 잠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picture라고 있는데 요거 이제 그 공지사항 2번에 아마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걸 압축을 한번 풀어 볼게요. 압축을 이렇게 풀고, 자, 여기에서 이제 뭐를 가져온다? 예, 뭐를 가져와야 하냐면, 자, 이 상태에서 그림이 뭐죠? 그림이 뭐가 되어 있냐면, 여기에서 그림이, 예, 여기 보면은 하단 로고에 로고 1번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요거를 가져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져오면 돼요. 자, 여기에서 요거 클릭한 다음에, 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삽입에 가서 요거 그림, 요 그림을 눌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로 간다? 어디로 가냐면은 여기에서 픽처에서, 자, 문제가 뭐라고 돼 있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예, 로고 1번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로고 1번 가져오면 되는 거지 뭐. 로고 1번이 어떤 거야? 요거죠. 로고 1번. 그 다음에 뭐 한다? 삽입. 자, 그리고 여기다 갖다 놓고, 근데 이제 얘를 또 뭐를 해야 돼요? 얘를 뭐를 해야 되냐면은, 여기 있어요. 배경, 예, 투명색, 회색을 이제 투명색으로 설정해 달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하냐면, 예, 일단 이걸 선택을 하고 어디로 간다? 여기 수정. 수정에 가나요? 아니면 여기 배경색, 색으로 가나? 아, 여기 색이 있네. 색 밑에 여기 투명한 색 설정이라고 여기 있죠. 요거 클릭한 다음에, 자, 여기 지금, 예, 요 그 포인터 모양이 바뀌었죠. 요 회색 위에다 놓고 클릭. 그럼 이렇게 싹 없어져요. 그 다음에 크기를 좀 줄인 다음에 얘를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놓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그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자, 여기 보면 어떻게 돼요? 하단 로고, 자, 배경색, 투명색으로 설정까지 모두 다, 예, 지정이 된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크기 및 순서, 이제 6장 A4 용지로 맞춰놨고, 슬라이드를 6장을 이렇게 삽입시켜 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슬라이드 마스터에서는 요 제목 글꼴 요거 다 맞춰놨고, 그 다음에 하단 로고 갖다 넣어놨어요. 자, 제목 글꼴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다? 예, 텍스트 상자. 그러니까 도형을 이렇게 그리다 보면, 요 글 상자가 뒤로 넘어가요. 근데 이 뒤로 넘어간 글 상자를 앞으로 나오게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여기에는 마스터 제목 스타일 편집이라는 건 그대로 있어야 된다. 왜?
이유는 여기다 목차 쓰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목차는 2번 슬라이드의 제목이 목차예요. 여기다 목차를 쓰면은 학점 이제 날아간 거죠. D 학점 정도밖에 나갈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꼭 여기 그대로 둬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여기 지금 어디에 여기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서 닫기 버튼 누르면은 2번부터 6번 슬라이드까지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 요거 로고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빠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요거. 자, 2번에서 6번 슬라이드의 제목, 그 다음에 하단 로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 번호. 이거 이제 넣어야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슬라이드 번호는 이제 어디다 넣을까? 슬라이드 번호는 여기 이제 삽입 메뉴에 가면, 여기 삽입 메뉴에 가면 여기 있어요. 슬라이드 번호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슬라이드 번호 여기 클릭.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한다? 요거 체크해 주면 되죠. 슬라이드 번호 체크하고, 그 다음에 요거 제목 슬라이드에는 표시 안 함. 요거 두 개만 체크해 주고 모두 적용만 눌러주면은 이렇게, 자, 여기는 없죠. 그 다음 여기는 여기 숫자 2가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맞춰주면은 요 60점 영역은 이제 다 끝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 2번 슬라이드 여기다가 뭐라고 씁니까? 목차 이렇게 쓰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슬라이드 마스터를 만드는 이유는 제목 슬라이드를 제외한 모든 슬라이드에 이렇게 똑같은 모양을 지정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이 슬라이드 마스터입니다. 이 슬라이드 마스터를 모르고서는 파워포인트를 할 줄 안다, 파워포인트를 어디 가서 배웠다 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이 슬라이드 마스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피드백도 또 한번 다시 해드리는 건데, 지금 이 내용이 잘 모르겠다. 그럼 이 피드백 영상을 알 때까지 계속 만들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이제 1주차 강의, 2주차 영상 강의를 계속 반복해서 보셔야 한다는 얘기죠. 자, 일단은 2주차의 그 첫 번째 영역, 그 슬라이드 마스터를 만드는 부분을 한번 피드백을 해드렸어요.